안녕하십니까, 거상코리아 박정입니다. 오늘은 정말 귀여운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. 지금 이제 겨울 낚시도 많이 하고 계시고 뭐 내년 시즌도 준비를 하셔야 되겠죠. 그럴 때 정말 제가 봤을 때 필수 아이템 피싱 타올입니다. 근데 피싱 타올이 일반적인 피싱 타올이 아니라 정말 귀여운 피싱 타올 출시가 됐는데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고래, 그리고 지금 흰동가리, 그리고 상어까지 이렇게 세 가지가 출시가 됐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루어팩토리에서 출시한 LFFT-02 모델 총 3종이고요. 한 가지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아네모네 입니다. 흰동가리죠. 우리말로 하면 흰동가리인데 정말 귀엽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뒤쪽에 보시면은 뭐 세 가지 다 공통적이지만 이렇게 손을 꽂을 수가 있어서 피싱 글러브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고, 이제 고기 잡으실 때 그럴 때 하시기도 충분하게 제작이 되어 있고, 우선은 또 어디에나 걸 수 있게 보시면 핀온릴이 그냥 증정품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핀온릴을 떼서 쓰셔도 되고, 뭐 용도에 맞게 핀온릴만 따로 빼서 쓰셔도 되고, 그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구명조끼에 거시거나 아니면 허리띠 그 구멍에다가 꽂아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고, 여기 핀온리에도 루어팩토리 로고가 들어가 있고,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는 아주 귀여운 흰동가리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서 정말 심심한 낚시복에 조금 더 포인트를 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두 번째는 고래입니다. 고래인데요. 고래는 이제 하늘 색깔 베이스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흰수염 고래라 하나요? 이렇게 고래 턱이 귀엽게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손을 넣어서 물고기를 잡으실 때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하시고, 공통적인 부분이지만 이렇게 짱짱한 핀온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말 다방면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뒷면에 보시면은 다 공통적이지만 루어팩토리 로고가 또 자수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좀 무난하게 좀 때 안 타게 사용하실 만한 검정 색깔 베이스의 상어 모양입니다. 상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장갑으로 활용이 가능하시고, 상어 모양이 굉장히 귀여운데요. 그래서 검정색으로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난하게 근데 조금 귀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핀온릴이 적용되어 있고, 이렇게 세 가지로 출시가 됐습니다. 세 가지로 출시가 됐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